안녕하십니까. 눈뜬자티비입니다. 오늘도 물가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 어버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버이, 어버이날이라는 것은 아버지, 어머니, 그 부모의 은혜를 기리기 위해서 그런 날을 제정해서 이제 어버이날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제정해서 그 의미를 새기게 돼 있는데요. 오늘은 그 어버이, 어버이가 무엇인가? 먼저 아버지, 아버지라는, 아버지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그 다음에 어머니에 대해서도 같이 말하겠습니다. 즉 아버지라는 호칭은 예, 자녀가, 남자가 나이를 많이 먹어서 결혼하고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해서 그 호칭이 붙여지는 건 아닙니다. 나이가 어리든 어쨌든 이제 자녀를 낳았으면 그 자녀에 대한 이제 아버지라고 이렇게 호칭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낳았다는 의미가 굉장히 강조되어 있습니다. 낳았다. 자녀를 낳았다. 어머니도 마찬가지죠. 여기 아버지라는 말에 또 다른 의미는, 예, 아버지라는 말에는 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 그 호칭은 대단히 존귀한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그냥 자녀만 낳았기 때문에 아버지냐? 그렇지가 않고, 예, 그 아버지라는 말 속에는 하나님을 설명해라, 하나님을 알려줘라, 자녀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고 잘 알려줘라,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양육해라 하는 그런 의미가, 영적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날 어버이 주일, 어버이날에 그 아버지 어머니를 생각해 보면 과연 우리 아버지 어머니라는 그 호칭이 의미하는 대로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가? 아, 그렇지 않다.
하나님을 만일 자녀를 낳았는데도 하나님을 아버지가 설명해 주지 못한다, 가르쳐 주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다 그러면은 사실은 원형에 대한 모양으로서의 아버지 모습은 있지만 영적으로 볼 때 진정한 아버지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설명해야 되고 하나님이 아버지, 이런 아버지라는 존재로 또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의 존재로 나를 세상에 이렇게, 너를 세상에 낳아서 나에게 이렇게 보내줬다, 이렇게 가르치지 못하면 그 호칭, 아버지라는 호칭은 사실 그 사람에게는 잘 맞, 맞는 말이 아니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타락된 그런 일반적 세계에서는 예, 자녀를 낳으면 아버지라고 그러죠. 어머니라고 그러고, 그것은 자기가 낳았다는, 자기가 낳았다는 그런 의미로서의 아버지예요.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을 소개해야 될, 하나님을 알려줘야 될 아버지와 어머니라는 호칭이, 호칭의 의미 속에 예, 하나님이 사라져버린 거죠. 타락이란 건 바로 하나님이 어디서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서 자녀에게 늘 소개되고 가르쳐야 될 하나님이 사라져버린 것이 타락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 아버지, 이 어버이날, 여기서 과연 어버이날이 그 의미가 있느냐? 그냥 이름만 있을 뿐이지 사실은 어, 큰 의미가 없다. 그리고 진정으로 자녀들이 아버지에 대해서 아느냐? 아버지가 무엇인지 아느냐? 아버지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예요. 어머니에 대해서도 모르고. 그 아버지가 하나님을 소개하지 않는 이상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바로 알 수는 없습니다. 그냥 낳기만 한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알고 하나님을 소개해야 진정한 아버지가 나옵니다. 진정한 어머니도 나오고. 그래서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평생 노력했어도 자녀에게서 버림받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소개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소개해 주지 않으면 자녀가 자녀 되지 못하고 아버지가 아버지 되지 못합니다.
어버이날에 어버이날을 지내면서 아버지가 왜 아버지인지 그 의미를 분명히 알고 우리 아버지와 부모와 자녀 간의 그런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사랑의 주고받음, 나눠짐이 있어서 복된 우리 그런 아버지 어머니 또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